안녕. 오늘 여러 번 찾아뵙네요. 참 오늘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은데요. 그 중에서 제가 이 두 번째 가게 집안을 오픈할 때 에, 여러분들이 오픈 축하로 보내주신 이런 화분들이 어, 너무 많이 자라고 너무 잘 자라줘서 어, 이제는 이 가게랑 조금 덜 어울리는 것 같아서 요거를 지금 김호성 작가님 작업실로 옮겨갑니다. 김호성 작가님 작업실로 옮겨가는데 오늘 이 화분들과 작별하는 날입니다. 작별. 아, 요거는 꽃도 못 보신 분들 많은데 요 꽃도 잘 피워주고 했는 꽃인데 정들었던 게인데 요것도 마찬가지죠. 몇 번 제가 인스타로 올린 게 있는데 이것도 꽃도 잘 피워주는 가능주 꽃들이 잘 피워주던 꽃입니다. 나무입니다. 오늘 이별합니다. 이별해요. 자, 다들 잘 가라. 어이?
사랑한다.
사랑한다. 어이? 닌 사랑 안 했잖아.
나는 안 사랑해요.
하여튼 애끼면서 식물이 식물이 아닌가 안 하니?
전 동물만 사랑해요. 알아요. 무릉나무는 많이 사랑한대요. 더 가서 좋은 데 가서 새끼 많이 나. 안녕.
요거는 난 이것도 개업식 때 봤는데 나는 계속 키울 거예요. 이게 한, 한 개를 받았는데 지금 몇 개고 하나 둘 셋 네 개. 저번에 다섯 개는 한 개는 또 누구 드리고 다섯 개는 하면 요것도 좀 있으면 여섯 개 일곱 개만 자꾸 불어날 것 같아요. 요거는 계속 키울 거예요. 그래, 요거는 지금 이동을 하게 됩니다. 그냥 실제로 못 하잖아. 어? 왜 싫어요? 어? 예? 왜 싫어요? 말씀 좀 해주세요. 이, 이쪽을 몰고,
아, 예, 그- 그냥 요 쭉 실으면 돼요.
음,
아, 이것도 찍는 거예요.
어.
아, 이런, 이건 좀,
음악 소리 좀 낮춰주실래요? 좀 안 크나? 싣고 갑니다, 오늘.
저거 있잖아, 저거, 저거, 저거.
이렇게 찍으면 되는데, 이렇게 이건 요거는 요 요렇게 이거는 전환할 수 있어. 이게 이게 그게 좋다니까. 자,
그렇지, 라야. 사장님 잘 찍어드려라. 마지막 작별하는 모습.
일로 나와서 찍.
예, 대표님. 예, 예.
우리 귀요미 식물들과 마지막 작별하는 순간을
저거 어딨노?
웃지 마세요.
잘 찍어야 된다.
네.
이거 저 끼를 붙이면 일단 다 공과야. 어. 올려놓고 하면
그런데,
아니 이거 다 가져가면 돼요.
저거, 저거 키 크니까 자를 먼저.
음. 이런 거 가볍거든. 이런 거 가볍고.
오!
Uh-oh.
오! 아낀다더니 저렇게 다 떨어뜨리고, 에이, 아낀다더니, 저, 애, 아낀다더니 저렇게 아이를 다 무지막지하게 뿌르 뿌려놓고 가네. <laughs> 아낀다더니, 어? 사랑한다더니 말뿐이었군.
애기도 이거 하고 이거 이래 잘 이래 못하는.
그거를 잘 봐야죠. 아낀다더니 정말 슬프다 하더니 뽀르르 뿌르르 말이야.
내, 내 품에 있을 때만 애끼는가 보지.
트럭에서 물이 자꾸 떨어져.
금방 이것도 가벼워. 그냥 하면 들고 가면 돼. 자,
카메라 이거 올려. 있어요. 네. 계산했나 모르겠네. 만 사천 원. 계산 안 했대요?
너도
내가 어떻게 뭐?
큰 거 끼워야 돼.
아니요, 네, 제가 이렇게 잠깐만요.
일단 요거 놔두고.
나는 아이고 그러면 내.
중간 아니다, 중간 아니다. 뒤로 밀어 들어야.
사장님 이거 좀 해줘요. 빨리 빨리 빨리.
뭘?
엄마, 엄마, 가만 있어. 엄마, 엄마, 나봐, 나봐, 나봐.
오늘 뭐? 야, 중간에 해야 되지요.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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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옳지.
옳지, 만 사천 였고.
만 사천 원, 만 사천 아직 안 넣었어, 아직 안 넣었어요.
돈부터 여야지.
돈 빨리 돈.
아이고, 돈 벌라고 이렇게 고생하시지.
어?
돈부터 드려야 되지. 그지요?
돈은 개주면 이렇게 주고.
아이고.
그래도 좀 고생하시지.
아이고, 내가 돈이 뭔지 고생해서.
할매식당. 교동 할매식당.
어.
우리,
뭐야? 돈이 뭔지.
예?
<laughs> 돈이 없어서 이카잖아.
디자이너로 고용된 게 아니라 촬영 카메라맨으로 고용된.
저 할머니 주머니 주머니 넣어줘요, 주머니.
할매식당 돈주머니.
근데 우리 가게 단골.
여, 여, 여.
내가
예.
네.
야.
이거 다 우리 탈 거예요. 이거. 보시면 다 이것도 타도 되고.
우리가 우리 가게에 개미가 없겠구만.
난 또 식물을 만들 줄 알았지. 어? 식물을 만들 줄 알았지.
이것도 가져가고.
저 나도 새끼 이렇게 잠깐 좀 새끼라요.
어?
새끼 나이요.
사장님 그만 찍을까요?
아니 이제 떠나는 모습 그 편집해야지 이제.
응.
떠나는 뒷모습 <laughs> 마지막 촬영.
또 뭐 가져갈 거 없나?
아따 속 시원하다. 이제 당분간 개미도 우리 가게는 없겠군. 잘 가거라 이 개미들아.
한, 한 공간에 있어도 한 사람은 좋아 죽으려고 하는 사람이 있고 한 사람은 답답해.
아, 이거 일시정지 누르면 되는 거?
응. 그래 다시 키면 되잖아.
이거 돼요.
예?
되는데 조금 한 단밖에 안 돼. 한 번 세 개밖에 안 돼.
예.
고물은 다 주고 있네.
일단 뽑아보면 알 거예요. 근데 이거 더 시원하게 있어요.
사장님 이거는요? 이거 뭐
우리 출발하자.
이제 거기 거기
아니 잠깐 아직 끊지 말고
네.
뭐
이제 거기 얘들을 잘 자라고 있는지 안 자라고 있는지.
잘 알고 있는지 제가 또 수시로 가봐야 돼요.
아, 그래서 오늘 또 지금 가, 가서 배운 가는 거예요? 네?
아니 대원 가는 게 아니고, 자 이제는 저도 또 이 누구 사람이 잠깐 만나가지고 회의할 일이 있어서 가는데, 야, 작가님 나 지금 두 시 반에 모임, 모임 있어서 가야 되는데 요 쉬러 가시면 돼요.
예, 예. 예, 예.
예?
예.
이 빠빠이 한번 해줘야지요.
새 주인아 잘 만나서 잘 가거라 얘들아. 안녕, 다시 오지 마. <laughs>
음.
다음, 다음 생에.
잘, 잘 키워주셔야 돼요. 이거 확인하러 가야 돼요, 계속.
죄송해요.
작가님 회사에서 잘 살아 얘들아.
갑니다.
네가 나.
그러면 다음에 봐요. 세그마리. 손, 손 한번 들어줘.
다시 오지 마.
세그마리.